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지베르니 밀착 펜 라이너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은 이렇게 블랙, 블랙 브라운, 브라운 이렇게 세 컬러로 나와 있고요. 보시면 지베르니 밀착 펜 라이너는 고밀도 스펀지 펜으로 끊김없이 균일한 드로잉 텐션감이 우수한 고밀도 향진 스펀지 펜으로 초보자도 쉽고 뚜렷한 눈매를 연출할 수 있는 펜 라이너입니다. 그럼 지베르니 밀착 펜 라이너 발색 3종 비교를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요거는 1호 블랙 라이너고요. 그리고 요 컬러는 블랙 브라운, 그리고 요 컬러는 브라운입니다. 그러면 발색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1호를 보여드릴게요. 일단 1호는 블랙 컬러고 보시면 붓펜이 되게 얇게 되어 있어서 그릴 때도 되게 간편하게 그릴 수 있어요. 이 컬러가 블랙 브라운입니다. 다음은 브라운 컬러입니다. 보시면 블랙과 브라운 중간 컬러가 블랙 브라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이 지베르니 밀착 펜 라이너를 이용해서 한번 라이너를 그려주도록 해볼게요. 제가 이 제품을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일단 끊김없이 선명하게 이렇게 쫙 그려지는 것도 있고, 그리고 또 이게 물에 강한 워터프루프 제품이어서 물에 사용했을 때도 발색이 선명하게 그대로 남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. 그럼 저는 블랙 브라운 컬러를 이용해서 한번 눈 라이너를 그려주도록 해볼게요. 진짜 선명하게 라인이 이렇게 딱 그려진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보시면 여기가 안 그린 쪽, 여기가 그린 쪽인데 딱 보셔도 이렇게 선명하게 그려진 게 확인되죠? 확실히 밀착력도 좋고, 그리고 이게 붓펜 라이너다 보니까 초보자들도 쉽게 이렇게 샥샥 그릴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. 그러면 나머지 눈도 한번 그려주도록 할게요. 확실히 아이라이너를 그리면 눈매가 선명하게 보여서 선호하는 편인데요. 이 지베르니 붓펜 라이너는 깔끔하고 선명하게 라인만 딱 그릴 수 있어서 사용하기에도 너무 간편하고 발색력이 좋아서 손에 자주 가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붓펜 촉이 위에는 되게 얇게 돼 있어서 라인 빼기에도 되게 간편한 것 같아요.
네, 이렇게 라인을 그려줘 봤는데요. 확실히 라인 그리기 전과 후 차이가 확실히 있죠? 이 지베르니 밀착 펜 라이너가 좋은 게 물과 땀에 강해서 지속력이 되게 오래가고 미온수에는 쉽게 지워지는 타입이어서 클렌징 하기에도 되게 간편하더라고요. 요즘 제가 데일리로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지베르니 밀착 펜 라이너인 만큼 초보자들도 쉽게 그릴 수 있는 발색력 좋은 아이라이너를 찾고 계신다면 지베르니 밀착 펜 라이너를 추천드릴게요. 그럼 안녕!